안녕하세요. 데이업의 로봇 및 기계업종 멘토 박태욱입니다. 자, 오늘은 솔트웨어라는 기업을 좀 볼 건데요. 해당 기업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관련된 내용을 잘 모른다, 조금 더 알고 싶다, 어, 주가에 관련된 이야기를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딱 오 분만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식에 대한 지식이 많이 없어도 누구보다 쉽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어, 함께 오 분만 해당 종목을 공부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저희 대여, 저희 데이업에서 해당 종목뿐만 아니라 모든 종목을 꾸준히 추적하고 분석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솔트웨어 데일리 리뷰를 진행할 건데요. 자, 보시면 이제 최근에 이슈, 제일 최근에 나왔던 이슈를 좀 같이 보면서 중장기적 관점은 어떠한지, 그리고 단기적 관점은 또 어떠한지, 상방과 하방의 시나리오 이런 부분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일 먼저 차트를 좀 보면요. 솔트웨어는 차트를 보면 좀 특징이 나타납니다. 어떤 특징이 있냐면, 어, 상승이 시작되고 강한 상승이 보이고 하락을 해요. 그리고 재차 상승이 시작할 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꼬리 달면서 재상승을 하고, 위에서 꼬리 많이 달아주고 또 빠지고, 그 다음에 또 갭 뜨면서 상승, 그리고 오랜 시간 조정을 받고, 그리고 오늘 잘 안 보이시겠지만, 어, 좀 자세히 보면요. 어, 꼬리를 갭 뜨고 윗꼬리를 좀 길게 달아줬어요. 거래량이 그만큼 터져주진 않았지만 이런 추세를 꺾고 이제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걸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러면 같은 패턴이 반복될 확률이 높습니다. 보시면은 올라갔다가 오랜 시간 조정, 올라갔다가 위에서 박스 치고 조정, 올라갔다가 조정, 다시 올라가는 이 시발점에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제 거래량이 이제 좀만 더 올라오면 좋을 것 같지만 이게 어떻게 보면 윗꼬리가 시발점이거든요. 이때도 윗꼬리를 달아주고 눌림이 형성되고 급한 상승을 보여준 것처럼, 이때도 갭 뜨면서 올라간 것처럼, 이땐 윗꼬리랑 갭이 같이 있죠 지금. 그래서 이런 그림이 한 번은 같이 나올 수 있겠다. 그래서 이천 원에서 한 이천오백 원대까지는 한번 노려볼만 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크게 보면 이런 박스로 볼 수도 있거든요. 크게 보면 이런 박스로 볼 수 있어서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이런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걸 참고해 주시면서, 어, 금일 단타로 들어가셨다면은 지금 한 천삼백 원대 후반, 천삼백 원에서 천사백 원대 이제 매수가가 형성되었을 건데, 지금 제가 영상 찍는 시점이 아침 아홉 시 이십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솔트웨어가 오늘 다시 이 꼬리를 말아 올릴지 안 올릴지 정확히 몰라요. 하지만 꼬리를 말아 올리기 시작하면 이 상승이 시작되는 시발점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고요. 어, 솔트웨어가 이때 상승했던 이유들은 뭐냐 보시면은, 어, 상승이 이때, 이때, 이때 갑자기 급하게 상승한 이유들을 좀 알아보자면, 이 유월달, 유월달과 구월달에 상승한 이유가 사실 같습니다. 아, 쉽게 말씀을 드리면 예, 구월 달에 상승했던 이유는 오픈 에이아이 경쟁사, 어, 아마존이 이제 앤트로픽의 최대 사십억 달러 투자 소식이 나오면서 아마존 웹서비스 파트너사인 솔트웨어가 부각이 되면서 이제 상승을 좀 해줬고, 유월 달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아마존 에이아이 리뷰 도입 소식에 아마존 웹서비스 파트너사로 부각되면서 상승을 해줬다. 그러면서 이때 상승해서 위에서 윗꼬리를 많이 달아줬던 건 자회사 솔트 에어앤비 흡수합병 결정이 되면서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좀 나오면서 매도 물량이 좀 쌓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 뒤에 다시 주가는 하락을 했고, 구월 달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아마존 웹서비스 파트너사로 부각되면서 또 올라왔다. 그러면 요번에도요, 아마존 파트너사 이슈가 부각되면서 올라갈 가능성 충분히 있거든요. 이게 단발성 이슈가 아니기 때문에 올라갈 명분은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명분이랑 함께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 참고하셔야 되고, 또 기대감을 또 찾아서 말씀을 좀 드리면요. 뭐 당장 나온 건 아닌데, 뭐 어제 오늘 나왔던 기사는 아니지만 약 한 달 정도 전에 나왔던 기사입니다. 이 기대감이 아직 있기 때문에 이 기대감과 함께 이제 아마존 파트너사 부각이 되면 한 번 더 이제 상승을 해줄 수 있다. 같이 한번 보시면요. 어, 솔트웨어 내년 초 클라우드 통합관리 포털을 출시한다. 어, 요 부분이 이제 솔트웨어 기대감으로 작용할 수 있거든요. 올해 예상 매출 삼백억 원, 그리고, 어, 내년 매출 사백억 원을 목표로 한다. 이 부분의 기대감도 있지만요. 어, 밑에 보시면은 스마트팜 플랫폼 뉴웨이팜에 대한 출시도 앞두고 있어서 해당 기대감도 충분히 있다는 거 볼 수 있어요. 보시면은 클라우드를 모두 연결한 스마트팜 모니터링 플랫폼으로 내년 상반기 중 출시될 예정이다. 솔트웨어는 스마트팜 사업을 통해 주로 카타르, 어, 사우디, 중동 시장에 진출을, 어, 하고 있다. 즉 내년에 남아있는 기대감이 클라우드 통합 플랫폼 출시랑 그리고 뉴웨이팜, 뉴웨이팜 내, 내년 상반기 출시 기대감이 깔려있고, 여기서 이제 아마존 파트너사 관련된 부각을 같이 받으면 바로 이천 원대 초반까지는 급등이 나올 가능성도 있거든요. 왜 이천 원 초반을 말씀드리냐면 매물대도 매물대지만, 어, 솔트웨어 특징이 그렇습니다. 이천 원대까지 쏘고 빠지고 쏘고 빠지고 쏘고 빠지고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어, 이 해당 내용들이 엮이면서 이천 원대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지 않나. 그래서 아마 이 구간에 이제 매매를 하시다가 손절을 못 하시거나 그러신 분들도 충분히 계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도 이제 다시 한번 기회가 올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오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고, 뭐 오늘 당장 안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요 천 원대 라인은 깨지 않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음, 제가 생각할 때 솔트웨어는 중장기적으로 가져가기보다는 어, 트레이딩 관점으로 이제 매매를 진행하시는 게, 어, 적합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차피 이천 원대 초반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도 해당 천, 천 원대, 천이백 원대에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하셨다면 평단이 한 천육백에서 천팔백 정도 되실 거란 말이죠. 아니면 이 가격에 사신 분들도 계실 거고. 그래서 그 분들이 지금 한 두 달간 고생을 하셨고, 길게 보면 육 개월간 고생을 하셨는데, 이제 다시 올라가기 시작할 만한 어, 징조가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기술적인 부분으로 본다면 어, 기대감들도 아예 없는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이제 한 번쯤은 어, 기대를 해볼 만 하다라고 생각이 좀 들고 있고, 어, 재무제표도 살짝 보면요. 연간 재무로 보면 이천이십이 년이 적자입니다. 근데 이천이십삼 년도 사실상 적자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사 분기를 봐야 되겠지만 사 분기가 영업이익이 육억 이상 흑자가 나지 않으면, 어, 당기순이익이 일억 이상 흑자가 나지 않으면 흑자 turnaround의 기대감이 없을 수도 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에 영업이익이 마이너스였던 게 삼 분기에 흑자 turnaround를 진행했고, 그게 이십, 이천, 사 분기에 영업이익이 한 뭐 오억 이상 좀 찍혀주고 당기순이익이 삼, 삼, 사억 찍혀준다면, 어, 그 부분에서 이제 흑자 턴, turnaround 기대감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현재 가격대에서는, 어, 매력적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떤 부분이 또 매력적이냐면 지금 천삼백 원을 기준으로 봤을 때 손절을 천백 원으로 가져가면 이백 원의 손절이 납니다. 그쵸? 이백 원의 손절이 나요. 그런데 수익을 먹으면 이천 원까지 먹는다는 가정하에 칠백 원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어요. 그렇다는 건, 어, 손절 한 번은 이백 원, 익절은 칠백 원이기 때문에 손익비가 삼 점 오 대 일 정도 됩니다. 어, 그래서 손익비 관점으로도 괜찮은 자리라고 생각이 든, 든다. 어, 뭐 신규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트레이딩 관점으로 어, 뭐 천백 원 정도 손절을 잡고 박스 하단에서 상단까지 먹겠다라는 트레이딩 관점도 괜찮고요. 뭐 이전에 들고 계셨던 분들은 이제 추세를 바꾸고 올라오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이때도 이렇게 추세를 뚫고 올라가니까 급등을 해줬고, 이때도 추세를 뚫고 올라가니까 급등을 해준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한 번쯤은 기대감과 함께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솔트웨어에 대한 내용을 좀 알아보았으면서 해당 영상은 제 개인적인 견해가 많이 담겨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의 주관적인 생각과 해당 내용을 토대로 현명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새로운 일정이 나오거나 해당 종목에 이슈가 있다면 꾸준히 추적해서 누구보다 빠르고 확실한 정보를 전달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다음 시간에도 역시 차트, 재무, 업황, 뉴스 등 다양한 내용으로 데이업에 올려드릴 테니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십이월 이십이일 금요일인데 주말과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